주방에서는 많이 서툰 모습이지만 무대에서만큼은 베테랑 가수인 나운하 씨. 부산에서 나성아라는 예명을 가지고 밤무대 활동을 하다가 나훈아 모창대회에서 입상을 하며 그의 인생은 달라졌는데요.
별로 많이 없네. 이게 이제 나훈아 모창대회, 내 모창대회 할 때 상 받을 때 이거 이준 씨한테.
나훈아 씨를 대신해서 전국 어디든 심지어 해외까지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무대에 서기조차 쉽지 않은 상태.
문 열고 나가면 전부 다 에피소드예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보고 어? 안녕하세요 해놓고 보면 가짜거든. 그러면 악수를 신청했다가도 악수를 안 할 경우도 있고 또 머슴적게 악수를 할 수도 있고.
진짜 나훈아가 되기 위해 노래 연습은 물론 말투와 몸짓, 심지어 생리까지 뽑았다는 나훈아 씨.
제가 생각하건대 이거 정확한 건 아니지만은 돌출이가 돼서 입 공간이 넓어지면은 노래가 잘 됩니다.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웃을 때 나훈아 웃을 때 그 웃음을 똑같이 지으려면은 돌출이를 만들어야겠다. 앞에 이 8개, 저 4개, 아랫니 4개, 합이 8개를 생니를 아픈 이도 아닙니다. 그걸 다 빼가지고 임플란트를 해가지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웃을 때 이래가지고 웃잖아요. 그분 쇼할 때 웃어야 되거든요. 그분도 많이 웃잖아요. 그러니까 웃으려면은 이걸 노래도 잘 되고 입 공간이 넓으니까 노래도 잘 되고 한번 고생하면 되지. 근데 대신에 돈은 많이 들어갔어요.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나보고 미쳤냐. 그래, 나 노래 미쳤다. 모창에 미쳤다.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그 미쳐 있었죠.
그가 나훈아 씨의 모든 걸 다 따라해도 절대 같을 수 없는 것 딱 하나.
노래는 객관적인 판단을 해볼게요. 경상도 말로 택도 없습니다. 그분 노래 실력을 연구해온 저예요. 40여 년을. 어떤 누구도 비슷하게 흉내를 못 냅니다. 그분 오리지널 창법을. 강약, 리듬, 뭐 발음, 노래 그 발음 씹어서 한다 그러거든요. 그런 거, 이거는 어떤 가수도 그분을 흉내 낼 수가 없어요. 자주 뵀어요. 요즘에는 못 뵀지만은, 그 전에 뵈면은 제가 먼저 인사할 때도 있지만은 내가 그분을 못 보고 그분이 나를 먼저 봤을 때는 그분이 나한테 인사를 합니다. 너 왔나? 요새 넌 공연 맞나? 뭐 한 번씩 내가 방송 본다. 이런 식으로 뭐 열심히 그런 인사를 받았을 때 힘이 불끈불끈 섰죠. 더 열심히 연습해야겠다. 그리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나훈아 이미지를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만약에 내가 술이 취해가지고 길바닥에 드러누워 쓰러져 있다 이러면은 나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인 것도 있겠지만은 그분한테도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 선입견이. 그래서 항상 그 행동 같은 거 뭐 모든 걸 조심하게 되는 거죠.
밖에서나 안에서나 철저하게 나훈아로 살고자 했던 삶.
집안일에는 <clears throat> 전혀 신경을 못 썼죠. 오로지 공연만 하러 다녔고 공연 없는 날 간혹 비면은 연습을 했고 또 운동하고 이랬기 때문에 가정에 대해서는 이제 나이가 조금 이제 먹어지니까 철이 드나 봐요. 가정에 너무 소홀했다는 게 너무 후회스러운 거예요.
늦은 후회이긴 하지만 가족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담아 직접 자작곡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제 인생을 알만하니까 철이 드네. 철이 드니까 우리 가족이 눈에 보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니까 이제부터라도 마지막에 웃는 인생이 되고 싶다. 이래서 그 가사를 내가 막 쓰고 그 가사를 노래를 만들어서 우리 가족한테 바치려고.
그리고 그 무대에 서기 위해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는 나운하 씨.
나 저 뭐야 노래 연습 좀 하고 올게. 어디 가는데? 그 노래방 그 7080이라고 지금 문 닫아 있거든. 거기 가서 오랜만에 마이크 잡고 노래 한번 해봐야지.
오랜만에 작곡가 지인이 운영하는 라이브 카페를 찾았습니다.
하도 공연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목소리가 잠겼어요. 그래서 목소리 좀 풀고 연습 좀 하고 무대 경험을 갖다가 그대로 이어나가기 위해서 연습하러 왔어요. 우리 작곡가 선생님한테 좀 지도를 좀 받아가지고 지금 발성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명성에 걸맞게 나훈아 씨를 따라하는 모창 가수만도 여럿. 나훈아 씨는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은 가수인데요.
정말 얼굴도 많이 닮았고 그다음에 무대 올라가면 이 제스처나 모든 게 정말 똑같아서 정말 아마 이 이미테이션 가수를 위해서 태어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아주 참 인간미 넘치는 좋은 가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직업이 이미테이션 가수이란데 이거요. 틈새 직업이거든. 가수의 틈새 직업이기 때문에 이 틈새 직업은 잘하면은 이게 되는데 잘못하면은 그냥 주저앉아요.
그렇죠. 많이 없어졌잖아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짜가 되기 위해 지금도 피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됐어요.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됐어요. 코로나가 백신 맞고 이제 공연이 생겨지면은 이제 노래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이제 목소리 관리 차원에서 이렇게 자꾸 불러줘야 돼요. 지금 내가 지금 노래 부른 게 그렇게 잘했다고 난 평가를 못 합니다.
여전히 자신에게 혹독한 나운하 씨.
나훈아 모창하는 거 잘 지켜가면서 뭐 가고 싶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우리 가족들을 쳐다보고 마음이 아빠 구실을 못한, 남편 구실을 못한 그 죄책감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가사를 쓴 걸, 그걸 노래로 만들어서 그 노래를 우리 아내, 우리 자식들한테 그걸 선물을 해줄 수 있고, 그 자식들하고 우리 아내가 그 선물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은 그걸로서 족합니다.
모창 가수란 타이틀 앞에 그가 당당할 수 있는 이유. 그 뒤에 그의 숨은 노력과 가수로서 아버지로서 이루고 싶은 간절한 무엇이 있기 때문입니다.
짝퉁, 이미테이션 가수 이렇게 나오거든요. 괜찮아요. 어떻게 부르도 그는 자유니까 나는 그걸 기분 나쁘게 듣질 않습니다. 단 하나, 열심히 노력한다는 거. 짝퉁이든 이미테이션 가수든 관계는 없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열심히 살고 열심히 노력하고 운동하고 노래 연습하고 사는 모습을 인정을 해줬으면 합니다.
진짜 이름에 기대기보다 노력을 통해 스스로를 빛내려는 나운하 씨. 그의 눈부신 가수 인생을 기대해 봅니다.